예.
다른 풀이. 자, 이 녀석의 y는 x 빼기 2라고 할 수 있어요. 그지? 그래서 이 식을 이놈의 대칭을 시키래. 이거 대칭은 뭐 어쩔 수 없어. 노가다를 해야 된단 말이죠. 그런데 지금 요 식을 x 플러스 2y 빼기 4는 0이라 썼을 때 y는 x 빼기 2에 대칭하면 뭘까요? 물어본 거라고.
음.
그래서 평행 이동을 이용해 가지고 얘를 뭘로 바꾸기 위해서 y는 x로 바꿔버리자.
아, 너무,
그러면 내려갈 때 뭐 했죠?
음,
y축 방향으로 이만큼 올렸어.
음,
마무리 y축 방향으로 다시 이만큼 내려줘야 된다는 뜻이 됩니다. 그러면 얘가 y축 방향 이만큼 옮겼기 때문에 x 플러스 2에 y 빼기 2 빼기 4는 0이라 쓸 수가 있겠지.
아,
그러면 y는 x에 대칭을 한대 식이 y 플러스 2에 x 빼기 2 빼기 4는 0이 됩니다.
저,
다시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해야 복구를 시켜주자. Y 플러스 2 더하기 2에 x 빼기 2 빼기 4는 0. 그래서 2y 플러스 y 빼기 6 아까와는 똑같이 어이 무시 이상하다.
이,
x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는 거죠.
음.